아, 먹은 거 설거지는 어떡하냐고? 아, 그건 뭐 집주인이 하겠지. 응? 응. 나는 태어나서 설거지 해본 적이 없어요. 응. 아니, 언제부터 어? 먹은 사람이 설거지하게 돼 있나? 아니, 나는 맛있게 먹고 그 그릇 그 싱크대에 물 받아놓은 것만 해도 일 인분 한 거 아니야? 그걸 이제 내 그릇을 어떻게 관리를 해가지고 뭐 닦고 어? 그렇게 하는 거는 이제 집주인의 역할이지. 나는 내 일 인분 하고 왔어요. 어? 각자 그 가정에 충실하세요. 어, 남의 그 집안 그거에 뭐 이래라 막 그래라 하지 말고, 어? 가화만사성 그런 말이 있습니다. 그 각자의 그 가정에 음, 그걸 집중들 하시고. 아니 뭐 그런 참견이 많아? 집에 와서 설거지 해줄 거야? 난 태어나서 고무장갑을 껴본 적이 없는 사람이에요. 그래, 어? 내가 설거지 총각인데 어, 괜히 그 총각 깬다고 하다가 그 뭐냐 접시도 깬다니까. 괜히 그 나서가지고 뭐 어? 무슨 어버이날인 듯이 막 설거지 하다가 깨트려봐. 그 프랑스 접시 막 이래 그런 거는 비싸요. 있지도 않지만 어? 그 돈이 많이 나갑니다. 그런 거는. 그렇기 때문에 그냥 가만히 있는 게 이득이야. 그런 거는 분위기 그 집착 난단 말이야. 어. 뭐
누나 시집갈 돈 랄로가 다 날려먹었지.
여자가 시집 가는데 뭐 돈이 필요한가? 누나 시집 갈 돈은 필요 없어요. 김치야 그냥. 김치 된장 푹 절어가지고 그냥 어? 그 반쯤 으깨진 메주같이 생겨가지고 그냥. 남자는 청소 설거지 그런 거 안 한다고. 저기 빨래 돌리고 설거지하고 그래 하라고. 죽어도 안 한다고. 어이! 좋아 보인다고? 남자친구 있어? 나랑 정식으로 교제하지 않을래? 일곱 살 차이는 궁합도 안 본다. 어야, 일어나봐라. 어이, 아, 왜? 이러면 내 욕이나 좀 똑바로 나.